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플리츠 셔츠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플리츠 셔츠는요, 살짝 반목으로 올라온 플리츠 셔츠입니다. 소매 자체는 길지 않고요, 반팔보다는 살짝 올라가는, 어깨에서 살짝 내려가는 캡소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팔 부분 여기는 박음선이 없는 나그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넉넉한 사이즈로 나온 셔츠입니다. 플리츠이기 때문에 폭 자체는 어, 되게 신축성이 좋고요. 팔 부분 여기 나그랑으로 되어 있고, 이 부분 여기 제가 이 풀 부분은 나그랑으로 되어 있지만 이 소매 부분에는 많이 늘어나지 않으면 이 소매 부분도 치수를 꼭, 어, 적어 놓고 있기 때문에 이 소매 부분 치수만 확인하시면은 이 플리츠 셔츠는 정말 너무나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한, 어, 반목의, 어, 셔츠입니다. 살짝 올라왔지만 얘가 플리츠 셔츠의 특성상 어, 가볍고 답답한 느낌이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가을까지 쭉 이너로 활용이 가능한 셔츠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패턴 자체는요, 저희 그 전에 여기 삼색, 어, 가오리 플리츠 셔츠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걔랑 원단이 똑같고, 어, 패턴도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 색상은 지금, 음, 제가 입고 있는 검정 색상이고요. 이렇게 라벤더 색상이 있습니다. 밑에는 일자로 딱 떨어지는 라벤더 색상, 그리고 는 민트 색상입니다. 민트 색상, 그리고 얘는 그레이 색상입니다. 어, 상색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저희 삼색 단추 가오리 셔츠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걔랑 패턴이 똑같고 원단이 똑같은, 어, 셔츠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걔는 가오리 핏이 여기가 좀 더 넉넉하게 나온 완전히 그 가오리 셔츠라면은 얘는 기본, 기본 라인의 셔츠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팔 부분만 나그랑으로 나와 있는, 어, 셔츠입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캡소매이면서 여기는 여기 소매 부분에는 박음선이 전혀 없고 일자 핏으로 떨어지는 기본 셔츠입니다. 살짝 반목이지만 답답한 느낌 없이 입을 수 있는, 어, 셔츠입니다. 그리고 이 셔츠는 패턴 자체가 가운데에서부터 사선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진짜 얘는 입었을 때 허리가 짤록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셔츠입니다. 플리츠 셔츠의 특성상 입었을 때 이 라인을, 어, 체형에 따라서 잡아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허리가 짤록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셔츠이고요. 답답해 보이지 않는 기본 라인의, 어, 셔츠입니다. 살짝 반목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어, 얘는 가을까지 그리고 겨울에도 이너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어, 셔츠입니다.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입으시고 겉에다가 이런 기본 스타일의 플리츠 셔츠 같이 입으셔도 예쁘게 어, 착용 가능하고요. 얘는 플리츠 기본 라인의 자켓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플리츠 자켓, 얘는 기본 카라의 자켓이기 때문에 어디든 입어도 어, 예쁘게 착용 가능한 어, 플리츠 자켓입니다. 이런 기본 카라의 플리츠 자켓 같이 걸치시면은 얘는 정말 가을이나 겨울에 겉에 코트 입으시면은 겨울까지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자켓이고요. 이 자켓 자체도 힙선까지 다 내려가는 자켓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이 안에 있는 셔츠와 이 겉에 있는 이 또 자켓은 패턴 자체가 어, 같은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 플리츠이기 때문에 또 통일감도 있으면서 이렇게 겨울 되면은 충분히 이렇게 입으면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자켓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화려한 스카프 같은 거 하나만 걸치시거나 목걸이나 귀걸이 하시면은 어디 가실 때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의 자켓 입으면서 세련된 느낌으로 어, 연출해 내실 수 있는 자켓입니다. 검정 색상 어, 보여드렸고요. 어, 다른 색상 착용컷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레이 색상입니다. 제가 지금 이, 밑에 입고 있는 이 바지는 피아노 바지입니다. 피아노 플리츠 바지이고요. 이 흰색 위에다가 검정색으로 라인이 들어가서 조금 더 세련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색상입니다. 아이보리 색상이지만 너무 밋밋해 보이지 않게 세로선으로 검정이 포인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바지이고요. 아이보리 색상이지만 또 너무 환해 보이거나 또 비쳐 보이는 감이 없이 이 플리츠 패턴 자체가 되게 자잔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얘는 비쳐 보이는 것도 없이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보리 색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저는 이 플리츠 피아노 바지 아이보리 색상이랑 같이 조금 전에 검정색도 착용했고요. 지금은 어, 그레이 색상 착용 컷입니다. 깔끔하게 떨어지는 기본 스타일의 셔츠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검정색 피아노 바지 입으셔도 되고 구부 바지, 일자 바지, 구부 바지 입으셔도 되고요. 살짝 배기핏의 바지 입어도 되게 멋스러운 느낌으로 플리츠를 어, 같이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느낌입니다. 얘는 그레이 색상입니다. 상세 거 다시 보여드리면은 이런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 그레이 색상입니다. 라벤더 색상입니다. 전체적인 기장감 다시 보여드릴게요. 뺐을 때 기장감은 이렇게 힙선의 한 반, 이분의 일 정도 내려가는 기장감입니다. 기본 스타일에 딱 떨어지는 플리츠 셔츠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팔은 살짝 캡소매, 목이 살짝 올라가 있는 기본 스타일의 셔츠입니다. 예, 기장감이 어느 정도는 길기 때문에, 어, 체격이 있으신 분들도 기장감 걱정 없이, 어, 확인하실 필요도 없이 얘는 충분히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기본 스타일의 셔츠입니다. 그렇지만 체격이 다, 어, 고객분마다 틀리기 때문에 기장감만 확인해 주시고요. 얘는 팔도 이런 식으로 나그랑으로 나와 있는, 어, 셔츠입니다. 입었을 때 착용감이 너무나 좋고 편안하기 때문에 어디든 이렇게 받쳐서 입기에 너무나 예쁜 색상의 셔츠입니다. 얘는 지금 라벤더 색상입니다. 민트 색상입니다. 팔 부분 너무나 길지 않게 나기 때문에 지금도 시원하게 입기에 좋은, 어, 셔츠입니다. 사선으로 이렇게 플리츠가 들어가서 허리를 짤뚝해 보이는 효과가, 착시 효과가 있는 셔츠이고요. 반목이지만 플리츠이기 때문에 가볍고 답답한 느낌으로 입는 게 아니라 정말 가벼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셔츠입니다. 전체적인 기장감, 힙선을 반 정도로 내려가게 벗고 있는 플리츠 셔츠입니다. 저는 밑에 피아노 검정색 바지랑 같이 착용했고요. 이런 식으로 다 내렸을 때 기장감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체격이 있어서 얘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어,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셔츠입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지금, 어, 저한테는 조금 길어 보여서 살짝 넣어서 입었는데 이렇게 넣어서 입으면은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어, 반목이기 때문에 또 늦가을까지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셔츠입니다. 네 가지 색상 보여드렸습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어, 기존과는 조금 색다른 플리츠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바지이고요. 기장감은 제 백육십 킬로그램 봤을 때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입니다. 그렇지만 얘가 고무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무줄을 살짝 더 높여서 입으시면은 조금 더 아주 짧게, 아주 살짝 길이감을 조절할 수 있는 아이입니다. 어, 플리츠 패턴의 바지이고요. 어, 약간 면사가 들어간 듯한 플리츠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리고 얘는 그냥 플리츠 패턴 위에다가 살짝 이런 식으로 어, 검은색이 플리츠, 어, 주름 위에 살짝 이렇게 모양이 들어가 있어서 흰색 바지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검은색이 주, 어, 줄무늬에 따라서 이렇게 살짝살짝 들어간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더 멋스럽고, 기존 플리츠는 플리츠 자체의 주름만으로 약간 모양을 냈다면은 얘는 이 플리츠 패턴 그 사이사이에 검은 줄이 살짝 들어가서 조금 더 색다른 플리츠 바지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아이보리 색상이고 살짝 살짝 약간 나팔 바지인 듯이 펼치면 이렇게 나팔 바지 같지만 이 플리츠이기 때문에 이 모양으로 있는 게 아니라 내려가잖아요. 그냥 살짝 세미 와이드풍의 바지 또는 치마 바지 입듯이 입으실 수 있는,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어, 색상은 제가 입고 있는 지금 아이보리 색상, 그리고 그레이, 그리고 베이지, 그리고 기본 검정 색상이 있습니다. 검정 색상은 이 줄 자체에 검은색이 따로 있진 않아요. 얘 자체가 검은색이기 때문에 얘처럼 검은색으로 무늬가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얘는 베이지 색상, 얘는 그린 색상, 얘는 검정색, 그리고 얘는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어, 어, 피아노 줄처럼 무늬가 있어서 저희가 피아노 바지라고 하고요. 기존의 피아노 바지는 이 검정색 패턴이 들어가지 않고 그냥 자잘한, 어, 플리츠가 들어갔다면은 얘 아이는 약간 검은색 줄무늬가 플리츠 모양을 따라서 들어가 있는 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뭐 펼쳤을 때는 나팔 바지 모양이지만 플리츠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때문에 세미 와이드풍의 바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저는 지금, 어, 베이지 색상 바지를 위에 아주 얇은 한지 주름 반짝이 티랑 같이 입었습니다. 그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아이고요. 아주 얇고 종이 주름처럼 아주 얇으면서, 어, 가벼운, 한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얇고 가벼운 소재의 아이. 어, 반짝이가 살짝 들어가 있는 아이였고요. 얘는 그냥 반팔이었습니다. 얘는 지금, 어, 칠십칠 반, 팔십팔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 기장감도 충분히, 어, 제 힙선에, 어, 삼분의 일 정도 내려가는 기장감입니다. 어, 근데 팔십팔이신 분은 아무래도 기장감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팔십팔이신 분은 이걸 좀 짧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몰 부분은 충분하지만, 그래서 저는 칠십칠 반까지 추천하는 아이입니다. 위에는. 그리고 밑에 바지는 이렇게 얇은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정도로 늘어가는 아이, 폭도 넉넉하기 때문에 얘도 칠십칠 반까지 가능한 아이입니다. 팔십팔이신 분은 문의해 주시고요. 허리 사이즈, 그리고, 어, 제가 밑길이 다 충분히 영상 맨 끝에, 어, 올려놨으니까 그거 치수 꼭 확인하신 다음에 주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그린 색상입니다. 어, 조금 전에 입었던 아이보리 색상 어, 상세컷 보여드릴게요. 이런 원단의 플리츠 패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운데 검은색 줄이 들어가서 조금 더 멋스럽게 기존 플리츠 바지랑은 조금 더 색다르게 입을 수 있는 아이. 얘는 지금 어, 그린 색상입니다. 그리고 얘는 조금 전에 착용했던 것은 아이보리 색상이고요. 지금 저는 한지 반짝이 티랑 같이 입었습니다. 폭이 다 비치는 아주 얇고 가벼운 소재의 플리츠 검정색 바지, 어, 티랑 같이 지금 그린 색상을 착용한 아이 컷입니다. 베이지 색상입니다. 저는 한지 어, 여름 티셔츠 반짝이 셔츠와 지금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아주 얇고 시원한 소재의 플리츠 셔츠였고요. 지금 이 아이의 검정색과 지금 베이지색 바지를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베이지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저는 지금 검정 색상을 조금 전에는 반짝이 셔츠랑 같이 입었다면은 같은 소재의 어, 반짝이가 없고 어, 꽃송이가 여기 있었던 그냥 반팔 셔츠랑 같이 입었습니다. 이 아이는 암홀 부분은 충분히 팔십팔까지 가능하시고요. 이 기장감만 체크를 하신 다음에 팔십팔이신 분은 주, 어, 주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바지는 칠십칠이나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실 것 같고요. 치수는 꼭 저희 영상 끝에 나와 있으니까 확인을 하신 다음에 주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칠십칠까지는 충분히 가능한 바지 사이즈십니다. 다시 상세컷 보여드리면은 어, 플리츠 주름에 따라서 검은색으로 다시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 허리 밴딩은 얘는 얇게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아주 얇게 들어가서 기존의 플리츠 바지지만 조금 색다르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바지였습니다. 어, 펼쳤을 땐 이렇게 나팔 바지 느낌이지만 플리츠이기 때문에 쑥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세미 와이드풍의 바지라고 생각하시고 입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플리츠 바지 보여드렸습니다. 네 가지 색상이었고요. 어, 기존의 플리츠 다리, 바지와는 조금 색다르게 입으실 수 있는 플리츠 바지였습니다. 저희 영상 밑에 보시면요, 조회수 나와 있고 그 옆에 더보기라고 조그만 글씨가 나와 있습니다. 그 더보기 검정 색깔을 지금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 옷에 대한 가격과 색상과 어, 또 사이즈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어, 문의사항은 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